안돼! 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나 왜 죽었어? 어? 살인마 스킬 있다고? 아 진짜 좀 살려줘. 야 이거 그걸로도 그걸로도 죽이네. <laughs> 안돼! 아, 야 뭐야 이거? 나 너무 어려워. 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정리하자면 이십 분 버티면 게임이 이기고, 전화를 하면 토미를 부를 수 있고, 전화하면은 경찰 부를 수 있고, 그리고 차 부품 모아서 탈출할 수 있지만 이 제이슨이 길막하면은 못 나가는 거죠. 맞지? 아, 얘 계속 불쌍하네. 아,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살인마? 어떻게 하지?
So young. So pretty.
아, 나 살인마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Kill them all, Jason.
내가 뭘 챙기고 있는 거죠 지금? 막 칼 같은 거 챙기네요. 아, 일단 살인마인데요. 살인마가 일단 스태미너가 없나요? 계속 달, 이렇게 이게 달리는 거네. 살인마가 러닝도 안 하네요. 일 번이 순간이동이야? 이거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몇 번만 쓸 수 있는 거야? R 버튼은 곰덫이고 휠 버튼은 칼 던지고 sense is 이건 뭐야? 이 번은 뭐예요? 아, 이 번 누르니까 와, 아, 저렇게 달리는 표시가 나구나. 아하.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수영 속도야 설마? 어? 아니, 무슨 상어보다 빠르... 이 번 한 번 더 누르고요. 이 번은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겠네. 애들이 더 잘 보이게 하는 건가? 아, 발견. 일 번 눌러서 여기 쪽에 순간이동 하겠다고 누르면 아, 이렇게 순간이동 되는 거구나. 지도를 찍고, 아, 나 이제 알겠다. 아, 그러니까 웬만해서 살인자한테 어디쯤에 있겠거니 걸리, 이건 뭐야? 걸리지 않는 게 중요한 거네.
오. 일단 저기 뭔가 보입니다. 아, 사람 발견했고요. 자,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잡자. 하하하하하. 일로와. 일로와. 아, 이렇게 보이네. 이 번 누르니까 이 집 안에 있다는 걸 확인했고요. 간다. 삼 번 누르면은 뭐가 되는 거죠? 이거 뭐야? 삼 번 뭐예요? 이거 삼 번? 삼 번 스킬 이거 뭐야? 이렇게 순간이동이 가능하다는 거야? 어? 와, 이거 무슨 살인마 사기네? 일단 이 집안에 있는 거 확실해. 부셔. 부시고요. 아, 어느 세월에. 아, 어느 세월에. 나이스. 아! 아! 아, 넌 죽었다.
Jason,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아! 아! 아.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어디 있는지 확인. 나갔다.
You can never die.
쟤 저기 있어. 아, 나 이거 어쩐지 계속 저기 버티기 하고 있더라. 됐어. 나 순간이동 좀 뭔가 한 거 같은데. 아, 저기 있네. 삼 번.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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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삼 번. 삼 번 간다. 삼 번 갔어요. 아, 물에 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이거 어떻게 잡아? 얘 잡는 방법 아는 사람. 잡는 방법. 어? 어떻게 잡아? 이거 뭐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됐다.
That's my Jason.
나이스. 하하하하. 물에서도 걸리면 한 방이구나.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어? 살인마 개사기네. 여기 집안에 있거든요, 지금 한 명. 문 잠가놨겠지? 이거 사 번은 뭐야, 사 번? 한 방에 죽이는 건가, 설마? 일단 문 까, 이거. 창문 열라고요? 창문은 열 수 있나? 아, 창문은 아, 안 들어가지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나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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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삼 번 또 누릅니다. 삼 번.
야, 이거 완전 사기네. 일 번 찍어서 살짝 여기다 찍어주면은 순간이동까지 하고 이 번 눌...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잡은 건데 이거. 아! 아, 이거 잡은 거였는데. 아, 삼 번 다시 누르고요. 삼 번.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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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미간. 아!
You know what your gift is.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넌 죽었다 진짜로. 미간에다 감히 flare gun을 쏴버려?
You can never die.
어? 야, 사 번 누르면 이거 어떤 건지 근접해서 써야 되는 건지 멀리서 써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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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넌. 아, 이건 뭐야?
They will take you from me, Jason.
별의 별.
Don't let them.
어? 이걸 왜 구경하고 있냐고. 구경하는 이유가 뭐지? 아, 또 나갔어. 또 나가. 어, 안 나갔나? 아, 폭죽 쓴다. 빨리 나가. 아, 이거 폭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 얘를 다 잡아야 되는데 이거. 일단 못 본 척해. 못 본 척해. 못 본 척해. 쟤 저기 있거든? 못 본 척 한 다음에 지도 순간 찍, 아, 폭주 쓰고 가서 풀고 사 번 눌러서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눌렀는데 사 번 눌렀는데 사 번 눌렀는데 야, 사 번 눌렀는데. 아, 사 번 뭐야 이거. 사 번 뭔 키야? 아, <laughs> 진짜. 어, 아직 못 나가죠? 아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맞았지? 사 번 간다. 사 번 가서 사 번 사 번 눌렀는데 뭐야. 사 번 사 번 용도가 뭐냐고. 아, 아. 이거 완전 호구네 호구. 살인마 좋아. 야, <laughs>
No matter what they do, you cannot die.
야, 사 번 뭐야 도대체?
You can never die.
아니, 사 번 뭐냐고 용도가. <laughs> 이거 완전 <laughs> 야이씨야.
They want to hurt you, Jason.
아,
Don't let them.
아니 사 번 뭐 개 좋은 스킬 같은데 무슨 암살인가? 일로와.
오, 피하기도 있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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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 열받게 만들어?
Yes.
어? 너가 뭐라도 된 줄 알았나 보지?
Kill for mother.
일로와. 다 죽었다 너네. 일 번, 이 번. 여기 집안에 있다고? 지도 찍기로 집안에 들어가서, 아, 못 들어. 여기 집안에 두 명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아, 오른쪽 클릭하면 잡을 수 있다고? 아, 이건 나무꾼도 아니고. 바닥에 덧 없는 거 발견. 여기서 무슨 가족 모임하고 있었네 이것들. 폭주 쓴다. 아, 토, 토미, 토미, 토미. 그렇지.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아!
Get up, Jason.
<laughs> 야, 이거 완전 호구네. 장난치.
Kill them.
뭐하. 아!
They want to take you from me, Jason. Don't let them.
아, 개빡치네. 아. 간다. 이 번. 순간에도 폭주 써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잡고 오른쪽 클릭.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됐다. 야, 일 번 눌러. 사 번인가? 뭐야 이거 어떻게. 됐어. 야, 됐다. 됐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오른쪽 클릭. 나이스. 그렇지. 날 만만하게 봐? 감히 날 놀려?
That's my Jason.
감히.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삼 번 다시 폭주 씁니다. 오케이, 여기 어디야? 여기 집안에 한 명. 이거 집에 이거 찍어. 아, 집안에 못, 집안에는 못 들어가네. 사 번 스킬이 문과 얇은 벽을 몸으로 부술 수 있는 상태가 된다고? 간다. 넌 죽었다 이제. 어, 너네 이제 죽었어. 아, 저거 안 밟아. 너네 나오기만 해. 나오기만 해 너네. 나오기만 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식이 장난치나 이게. 맘, 아, 아, 포켓나이프.
Get up, Jason.
<laughs> 아, 진짜.
Kill them.
아니, 이거 덩치만 크고 뭐 이렇게 턱 맞아도, 어? 아, 물론 아프긴 하겠지만. 폭주 가고요. 풀고 오른쪽 클릭 잡고. 넌 죽었다 이제. 마무리다. 넌 죽었다. 내 악력 봐라.
그렇지. 일로 와. 나 다 잡는다 이거.
That's my boy.
다 잡는다 했다 이거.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일로 와. 여기 한 마리 더. 나와. 나와. 여기서 마이크 쓰면서 놀, 얘야?
Yeah, I just got
여기서 막 놀고 있어 이거? 정, 여기서 정모를 열어 감히?
We can find the propeller, we can get out of here faster, I think.
Yeah, 'cause I put the gas in the boat.
아, 한 번에 안 부셔지는데요? 아, 이렇게! 사 번! 대박이네. 삼 번 또 쓰고 가서 여기서 멱살 한번 잡아. 멱살 한번 다시 잡아주면은 얘도 여기서 마무리.
Oh, well, I tried. Thanks, Jason.
나이스. 야, 이거 다 잡는다 이거. 야, 한 마리 몇 명 남았어. 다 죽었다 너네.
Yes.
나와. 나와. 어디야?
Yes. Kill for mother.
저기 지도 찍어. 일 번 지도 정면 여기쯤에. 나와. 어디야? 여기 발견. 삼 번 씁니다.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야, 너 죽었다. 일로와. 너 포켓 나이프 없지? 일로와. 일로와. 너도 악력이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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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심슨 머리 일로와. 야!
Yes. Yes.
야, 살인마 개사기야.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Kill for mother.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살인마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야, 이거 기본이네.
My sweet, sweet Jason.
어? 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게임.
Mommy is proud of you. Now come home.
살인마가 대박. 사, 이거 완전 개사기예요. 어, 살인마가 진짜 사기야. 어. 유저들이 많이 봐준 것 같다고요? 아니야. 애들 다 빡게임했어. 아, 역시 내 앞에서는 아무것도 안 되죠.
Oh, enjoy camping. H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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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o. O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What? What? Oh, oh, shit! Oh my God! No. Oh, I don't want to die! I don't want to.
I gotta find the others.
왔어 왔어. <clears throat> 아까 미국인들이 더빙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달리지 마, 달리지 마. 달리면 무조건 죽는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됩니다. 달리면은 사망이다. 이 공식이 정확히 통하기 때문에. 아, 좋아요. 아, 챙겨야 됩니다. 정신 차리고 잘 챙기고요. 이거 치료 한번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멱살 잡히면 필요가 없어요. 안시님 한 개 감사합니다. 나 요리사다. 나 요리사야. 문도 잠그라고? 야, 뭐 내가 쫄본 줄 알고. 예? 한번 잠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잠그는지. 어떻게 잠그죠? 뭐 아무것도 안 뜨는데요? 뭐 이거 뜨다 말다. 어, 여기다. 아, 이렇게. 아, 쉽네. 잠그는 방법. 무서워서 잠긴 거 아니에요. 야, 여기 나가. 하나도 없어 먹어. 나가 빨리. 이걸로 바꾸자. 가자. 나가서 좀 넓은 집에 가야겠다.
야, 일해라 절해라 하지 마세요. 어? 이거들이 또 십삼 일에 금요일 초고수들만 모였네. 어? 걱정하지 마. 제이슨 보이면 이걸로 그냥 멱살 쳐버리면 되니까. 됐어. <coughs> 여기 가자. 야, 근데 생존자는 스킬이 없으니까 너무 약하네. 무기도 막 이런 거밖에 없고. 야, 나도 저기 슬라이드 한번 해볼까? 슬라이드 어떻게 해요? 막 창문 깨고 한 번에 들어가던데. 아, 이렇게. 아, 나 좀 다쳤... 아니지? 별로 막 에이치피에는 그렇게 큰 영향 없죠? 아이템들 좀 많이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이템 열쇠라든지, 아, 무전기 있어도 쓸모가 없는 거. 마이크가 지금 안 됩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열쇠나 배터리나 이런 것들 많이 챙겨놔야 돼. 그리고 포켓나이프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잡혔을 때 한번 탈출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챙기는 게 조, 중요하죠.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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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Car battery, car battery, okay.
뭐, 누구야? 뭐라는 거야?
Car battery, okay. Oh, last car key, last car key.
아, 나도 마이크 쓰고 싶다. 아이씨.
Search, please, search, please.
아, 나 지도가 없으니까 지도를 저기 맵을 못 보네. 일단 집 있는 방향으로 좀 가자. 스태미너 관리하라고? 미르님 스티커.
Get out, get out, get out, get out.
아, 얘네 다 무전기 쓰네. 맞지? 미르님 한 개 감사합니다. <gasps> 야, 나이스 도끼. 그냥 좋아 보여요. 좋다고 입증되진 않았지만 좋아 보입니다. 문 잠글게요.
Help me, help me, help me. I have a car key, I have a car key.
뭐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laughs> 저 뭐라는 거야? 아, 티 안 돼. 마이크 안 나와. 표시가 안 돼요. 불타오르는 애님 한 개 감사합니다. 뭔가 엄청 다급한 느낌인데?
Help me, help me.
죽기 일보 직전인가? 칼보다 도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문 잠글게요.
Help.
오케이. 아, 차키 있으니까 도와달래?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내가.
Please, please, please help me. I have a car key.
아, 칼키. 아, 아, I have a car. 야, 이게 숨을 데 없는데?
맞아, 뒤져 일단. 없어. 잠갔어. 여기도 잠갔어. 창문으로 나가라고 하는데 창문 여기도 나갈 수 있나요 저거? 아, 없네. 여기로 못 나가잖아. 이거들이 침대 밑에 숨을 수 있어야 하는데 여기 침대가 어디 있어? 어? 침대가 어디 있어? 하여간에 창문으로 나갈 수 있어요. 누가 봐도 못 나가게 돼. 일 해라 절 해라 하지 말라 했다. 야, 저 이 층 집 가자. 이 층 집.
Help me! Help me!
아니 help me 하는 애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뭘 도와주던가지.
Help me! Help me!
발음이 좀 뭔가 어눌한데? 영어권이 아닌가 본데요? 어, 나 이거 챙겨. Nice. 이거 챙겨가야지. Trap 챙겼다가 좀 불안할 때 써야겠다. <gasps> 지도 발견. Minimap보다 넓은 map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찍을 수도 있나요? 포인트는 못 찍네. 없고요. 나가자. 곰덧. 나 여기 이 층 집 가야지. 세 명 잡혔어요. 세, 세 명. 남은 건 다섯 명 남아. 아! 왜, 왜?
Is is that person?
아, 깜짝아. 아, 나 깜짝 놀랐네. 씨. 아, person. 아, 나 씨, person. 아, Jesus Christ. 아, 아, 이 person 때문에 놀랐네 이거. 여기, 야, 여기 못 나가. 여기 자리 별로 안 좋네 여기는. 문 항상 열어놓으라고 했었어. 문 닫고, 아니 문 열고, 여기 닫고, 곰덫을 어떻게 설치해요? 곰덫 설치하는 방법 많은 사람. 아니 아니야, 여기 말고 좀 더 앞으로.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라고. 그렇지, 여기다 설치하고 이렇게 펼쳐놓은 상태에서, 자, 내 시뮬레이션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문 열고 얘가 부수고 들어올 거 아니야. 아, 문 잠가놔야지. 아, 아 이거 나도 걸리나요? 아, 잠... 아, 치료합니다. 네. 일단 문, 문 먼저 잠글게요. 네. 아, 나도 걸린 줄 몰랐어. 자, 이거를 여기다 깔아놨지. 자, 잘 봐. 얘가 여기 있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문을 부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얘가 부술고 들어왔을 때쯤에 이거 밟고 걸렸을 거야. 그럼 나는 여기다 슬라이드를 싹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지. 그리고 반대편 문으로 통해서 나가는 겁니다. 완벽한 그거 아닌가요? 오케이. 들어가. 일단 여기 farming 좀 하고요. 아, 무전기 필요 없는 거죠. 네, 바로 닫습니다. 방금 이거 숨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캐릭터가 좀 뭔가 불안정해. 잠시만요. 뭐죠? 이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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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상한데요? 살짝 이상한 느낌인데 이거? 잠시만요. 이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몸이 보이는데 이거? 몇 명 남았어? 세 명, 아니 다섯 명 남았습니다 아직도. 야, 여기 안 오네. 이거 챙기고 가자. 이동해 이동해. 초고수는 이런 데 숨지 않아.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아까 문 안 잠겼었던 거구나. 조깅합니다. 어, 누구 경찰 불렀다. 야, 누구 경찰 불렀어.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 경찰. 경찰이 어디 쪽에 오죠? 경찰? Police. 이거 마크가 안 보이는데? 나중에 경찰 오면 나오나? 누가 전화 불렀네. 누가 무전 쳤어 방금. 아, 왼쪽 밑이야? 여기? 여기 쪽에 팀원 한 명 나한테 오고 있습니다 지금. 쟤 쫓기는 건가 지금? 야, 문 잠가, 문 잠가. 팀이고 뭐가 없어. 잠가. 내가 살아야지. 빨리 트랩 설치.
Holy shit.
쟤도 시체 발견했어.
Is that a dead body?
잡혔나 쟤? 오가 타는 거 보니 죽었다 죽었다. 쟤 죽었어. 방금 우리 팀 하나 사라진 거 봤지? 한 명 이 층에 또 있어요. 되게 쉬.
야, 이 멍청아, 거기로 오면 어떡해. 야, 이 큰일 났다. 야, 야, 너 때문에 다 죽겠는데. Nice. 곰 다 설치해놨지. 아, 미안하다. 아, 야, 야, 어쩔 수 없어. 야, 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이거. 아, 제발 안 돼. 아, 내 머리카락. 아, 제발, 제발 시간만 여유, 시간 여유, 시간 여유, 시간 여유. 이 버튼 누릅니다 지금. 아, 아니 왜? 아, 그 한 명 어디 갔어? 야, 아, 걔 안 죽은 듯한데? 죽었나? 아니 왜 와가지고? 아, 나 숨어 있었는데. 아, 아, 살인마 발견. 오, 얘 풀숲에 숨네. 아, 하지만 근데 좀 그렇게 위장이 안 되거든요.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걸립니다 이거. 예? 와, 진짜 완전 야구선수네. 이거를? 아, 근데 문은 잠긴 상태예요. 과연, 과연 이거 사나요? 죽나요? 경찰 일 분 사십 초 뒤에 와요 지금. 아, 설마 포기했나요 지금? <laughs> 어, 왜 안 잡지? 왜 안 잡았던 거지? 봐준 건가? 너무 여유를 즐기는데? 얘 한 명뿐이라서 지금 즐기고 있네 살인마. 아, 어쩔 수 없죠. 죽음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나 아무리 생각해도 그, 아, 그 덩치 큰 놈 때문에 나 죽어가지고. 와, 초코슬램 그냥 꽂아버리네.